요즘 미국 증시 보신 분들 이런 뉴스 한 번쯤 봤을 거예요. 애플이 드디어 다시 사상 최고가를 찍었다. 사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애플 주가 꽤 지지부진했죠. 에이아이 테마에 밀려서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가 주도주로 떠오르면서 애플 시대는 끝난 거 아니냐? 는 말까지 돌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아이폰 십칠 시리즈가 등장하자 분위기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에이아이 기업이 아닌 가전기업 애플이 다시 기술주의 중심으로 돌아온 것. 오늘은 그 이유와 우리가 투자자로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를 이야기해볼게요. 애플 올해 들어 첫 사상 최고가 갱신. 시월 이십일 현지 시간 애플 주가가 이백육십이 점 이사 달러로 마감, 작년 십이월 이후 처음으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삼 점 구 퍼센트 상승, 시가총액은 삼조 팔천구백이십억 달러로 다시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글로벌 이 위 자리를 되찾았죠. 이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그동안 시장이 품고 있던 의심을 한 번에 지워버린 순간이에요. 왜냐면 이번 상승의 핵심은 에이아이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제품 판매 실적, 즉 기본기의 복귀 덕분이었거든요. 아이폰 십칠 비싸서 안 팔릴 줄 알았는데 반전 드라마. 시장 조사기관 카운터포인트에 따르면 아이폰 십칠 출시 첫 십 일간의 판매량은 전작 아이폰 십육보다 십사 퍼센트 더 많았어요. 특히 흥미로운 건 판매 패턴의 변화입니다. 중국에서는 기본 모델의 가성비 인기가 폭발적. 미국에서는 프로맥스 모델의 고급 수요가 강세. 즉 이번엔 극단적인 양극화가 아니라 모든 세그먼트에서 수요가 고르게 늘어난 첫 사례라는 거예요. 아이폰 십칠이 인기를 끈 이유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성능은 더 좋아졌는데 가격은 그대로다. 더 강력한 칩, 업그레이드된 디스플레이, 셀피 카메라 개선, 기본 저장 용량 확대. 이 모든 게 작년 가격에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각국 유통 채널에서 할인 쿠폰까지 붙으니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이폰 십칠 안 살 이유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애널리스트들의 평가, 이건 단기 반등이 아니다. 애플의 목표 주가를 이백이십육 달러 삼백십오 달러로 상향했습니다. 무려 삼십구 퍼센트 인상이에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아이폰 십칠 시리즈의 판매 추세가 단기 붐이 아니라 구조적 회복이라는 판단 때문이죠. 월가는 이미 아이폰 십칠의 성과를 일부 반영했지만 아직도 애플 실적 전망은 과소평가되어 있다. 중국에서 아이폰 에어가 품절 사태를 일으켰다며 천십이월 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에이아이보다 확실한 건 충성도 경제다. 요즘 주식시장은 에이아이 테마가 다 먹고 있잖아요. 엔비디아, 슈퍼마이크로, 브로드컴 다들 에이아이 칩 이야기뿐. 그런데 애플은 이번에 완전히 다른 길을 갔습니다. 에이아이보다 생활 속 혁신으로 돌아온 거죠. 애플의 진짜 경쟁력은 혁신보다 습관화된 충성도예요. 아이폰을 쓰던 사람은 또 아이폰을 삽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관성의 심리예요. 즉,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파도가 몰려와도 애플은 이미 인간의 습관 속에 자리 잡은 브랜드라는 뜻입니다. 사례 비교 엔비디아 vs 애플. 구분. 엔비디아, 애플. 성장 동력. 에이아이 반도체 데이터 센터 중심. 아이폰 서비스 생태계. 매출 구조. 비이비 중심. 비이씨 중심. 리스크.
수요 둔화 시 급락 가능. 충성도 기반 안정적 현금 흐름. 최근 실적. 폭발적 성장 후 조정 중. 회복세 본격화. 올해 엔비디아가 주춤한 사이 애플은 지속성장형 모델의 대표주로 다시 조명받고 있습니다. 특히 애플의 서비스 매출 앱스토어, 애플뮤직, 아이클라우드 등은 이미 연간 천이백억 달러 규모로 웬만한 글로벌 대기업 전체 매출과 맞먹어요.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포인트 세 가지. 일. 아이폰 십칠의 수명주기 라이프 사이클. 판매량이 아니라 교체주기 단축이 주가 모멘텀을 만든다. 즉, 새 기종이 빨리 교체되는 시장이 된다는 건 소비 심리 회복의 신호이기도 하다. 이. 중국 시장 회복력. 최근 십이 년간 중국 스마트폰 시장이 침체였는데 아이폰 십칠은 그걸 다시 깨고 있음. 중국 소비 회복이 글로벌 아이티주 전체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 삼. 서비스 부문의 구조적 성장. 하드웨어 매출이 주춤해도 앱스토어 구독 콘텐츠가 안정적인 캐시 플로우를 만든다. 즉, 아이폰 팔아도 안 팔아도 돈 버는 구조. 결론, 애플의 진짜 경쟁력은 지루할 정도로 꾸준함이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은 한 번의 폭발적 성장보다 매년 비슷하게 성장하는 종목이에요. 애플은 늘 심심한 주식처럼 보이지만 그 꾸준함이 결국 시가총액 이 위 복귀를 이끌었어요. 에이아이는 유행이지만 아이폰은 습관이다. 이 문장이 바로 오늘의 핵심입니다. 앞으로의 시나리오. 애플이 십일월 발표할 분기 실적에서 아이폰 십칠 판매량 중국 매출 회복이 확인된다면 주가는 단기적으로 이백칠십 달러 돌파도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루프 캐피털이 말한 이천이십칠 년까지 실적 상향 가능성이 현실화되면 애플은 단순한 하드웨어 기업을 넘어 구독 플랫폼 제국으로 완성될 거예요. 요약하자면 애플 주가 열 개월 만에 사상 최고가, 아이폰 십칠 흥행으로 실적 기대 상향, 가성비 혁명으로 중국 미국 동시 호조, 루프 캐피털 목표주가 삼백십오 달러, 서비스 매출이 안정적인 성장 버팀목. 투자자라면 이렇게 기억하세요. 에이아이가 대세인 시대에도 결국 돈을 버는 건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에요. 애플은 화려하지 않지만 지루할 만큼 꾸준해서 결국 최고가를 다시 찍었습니다.